아니, 왜냐면 바라보면 너무 잘생겨서 내가 막 녹아버리니까.
김, 따, 매!
근데 이거 약간 그거 같았어.
규동? 에이씨.
경기도부터 일본까지 7개월 정도 연애했습니다.
난 서울, 부산, 7개월 정도.
서울하고 부산, 이게 코리아 롱디로서는 끝판왕이죠? 육지 내에서는 끝판왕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중국이랑 한국. 오!
데이트 비용이 만만치가 않지. 한번 왔다가 그냥 가는 게 아니라 만약 여행을 해.
그리고
뭐 서울에서 여행을 한다거나 부산에 가서 여행을 한다던가 한번 가면 잘 못 오니까.
맞아.
남들은 아, 오늘 한번 영화 볼까? 막 이런 개념인데 우리는 그게 아니야. 영화를 못 봐. 시간이 아까워서. 근데 사진이 되게 소중해지는 게 이렇게 그냥 셀카 찍을래?
맞아.
이렇게 찍는 게 아니라 우리 만날 때마다 인생 네컷 그걸 찍거든.
롱디 하면 좀 영상통화 많이 하지 않나?
아, 당연하지. 거의 눈 뜨자마자 걔 얼굴 봐가지고 잘 때도 눈.
영상통화 해야 돼. 왜냐면 술 먹을 때 이 술집이 그냥 나한테는 여기가, 아니, 그러니까 그러진 않았지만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, 여러분. 나 여기서 술 먹을게 해놓고 홍대 헌팅포차 가면 어떡해.
되게 소개?
그러니까 자기가 그러면 남을 못 믿지. <laughs>
진짜 무턱대고 가본 적 없어?
아니, 아, 가본 적 있어. 말 안 하고 아침에 준비를 해가지고 가서 도착해서 전화를 했어. 그랬더니 엄청 놀래면서 어, 그치.
또 놀라야 돼. 안 놀라면 안 돼.
좀 덜 놀라가지고 다시 하라 그랬어.
안 <laughs> 다시 하라 그랬어?
다시 하라 그랬어.
그래, 너 같은 애였어.
일본에서 서울이면 반응 거의 뭐
근데 내가 난리가 나야 되는데 내가 그때 시험 기간이었어.
너무하네 진짜.
좀 바빴어. 조금 바빴어.
심하다 진짜.
다시 했어.
어, 아 그랬어?
나도 retake 했어.
응.
좋아하더라고. <laughs>
<laughs> 못됐는데? <laughs>
나는 롱디는 솔직히 연락이랑 신뢰가 top 2로 중요하다고 생각해.
아무리 바쁘거나 시간이 안 맞아도 하루가 뭔 일이 있었는지 서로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고자 했고,
나도 바쁘고 걔도 바쁘면 괜찮거든? 근데 난 안 바쁜데 얘만 바빠.
어,
계속 걔 연락 기다리고 있잖아. 그럼 내가 너무 좀 비참한 거야.
맞아, 맞아.
특히 그 남사친, 여사친 혹은 뭐 술자리나 이런 걸로 트러블이 되게 많았는데 많이 없었던 게 걔도 잘 놀고 나도 잘 노는 편이었어.
어. 아, 없었어? 아. 그러니까 이게 맞으면 괜찮아. 서로가 그거를 이해해주는 범위가 맞으면 괜찮은데.
그리고 노는 부류를 서로 좀 공통을 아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어차피 허튼 짓을 하기 좀 애매해.
<laughs> 어.
내가 하겠다는 게 아니라 <laughs> 내가 하겠다는 게 아니라 아니 어차피 그게
하고 싶었는데 하기는 애매했다. 그런 걸로 마무리 지어주세요. <laughs> 나는 그래서 애초에 이성과 단둘이 보거나 이성이 껴있을 만한 약속을 서로 안 잡는 편이야.
밥도 안 먹고?
어, 안 먹어.
확실해?
응, 당연하지.
안 먹고 어?
당연하지. 괜히 이상한 거 조장하지 마. 안 먹었어.
그래, 강한 부정엔 뭔가 있는
안 먹었어, 안 먹었어.
진짜 만약에 상대방이 싫어하는 이성이 있다.
아, 어.
이성이 있는데 계속 연락을 하고 계속 만난다 이러면 신뢰를 깨버리는 행동인 것 같아.
그러면
그래서 그게 진짜 중요하고 연락도 진짜 중요하고.
내가 <laughs> 이걸 안 지켜서 헤어졌어.
생각나? 아, 헤어졌구나. 그래서 전 남친 안녕.
나는 너무 귀찮았어. 그 연락하고 하는 게.
그래, 이게 귀찮아지면 이제 롱디는 이제 끝난 거야, 그거는.
아무래도 자주 안 보니까 맨날 또 그거 똑같아. 맨날 똑같은 얘기만 하고 똑같은 일상을 공유하는데 어느 순간 약간 의무감처럼 느껴지더라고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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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
더 근거 없는 의심을 하면 내가 더 스트레스를 받고 그게 싸움의 원인이 돼.
그치. 어, 맞아. 응. 그러니까 이게 걱정이냐 집착이냐의 사이거든. 네.
근데 너 집착하고 있어라고 못 하잖아.
그치, 그러면 안 돼. 상처지, 그건 또.
그러면 돌려서 말해야 되잖아. 그럼 뭐라 그래?
어. 그러니까 과한 걱정이다.
과하다라고 해도 삔또 상할 수 있잖아.
그러네. <laughs> 그치.
롱디는 만나서 얘기하자 이게 안 되잖아. 싸운 상태로 계속 갈 수도 없으니까 오늘 싸워서 좀 꽁한 상태로 계속 그냥 연락을 하는 거야, 꾸역꾸역. 근데 그게 더 짜증나는 거 알지?
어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그러니까 그게 또 떨어져 있어 싸우면 나는 그날 해결하고 싶어. 왜냐면 못 보니까 미루고 미루면 그 계속 못 보는 기간이 힘들잖아.
아, 그치.
그러다 보니까 자꾸 급하게 화해를 하게 되는 거야.
아, 근데 난 그거 잘 안 돼.
어, 영상통화 좀 힘든데.
영상통화?
나는 영통으로.
아, 영통으로 싸울 수 있어?
아, 왜냐면 외국분이셔가지고 사다치게 내 분노가 안 느껴지는 거야. 내 분노 이게 전달이 돼야 되는데 이게 안 돼. 한국말은 찍찍이라도 있지. 그래서
나는 전화보다 난 카톡으로 싸우는데.
카톡으로 싸우는 사람 힘들어.
아니 아니. <laughs> 아니 나는 약간 철자 다 지켜.
아, 그래, 힘들어.
띄어쓰기 다 하고.
힘들어, 힘들어. 평소에 이모티콘 막 이렇게 쓰다가 갑자기 싸우면 막 온점 다 찍고.
맞아. 그 하트 날리는 거 쓰다가 갑자기 줄 이만큼 해가지고.
그러다가 애매하면 네이버 그 검색해가지고 맞춤법 맞는지 찾는다고.
아, 이게 마주 보면은 좋잖아. 좋으니까 화를 못 내. 이게 포장인가 약간 지금?
아. 어. 너 자꾸 너를 로맨티스트로 만들고 있어, 지금.
<laughs> 아니, 왜냐면 바라보면 너무 잘생겨서 내가 막 녹아버리니까.
한마디 할래? 근데 웬만하면 전화를 하려고 해.
근데 일단 카톡으로도 한다는 얘기잖아.
그쪽에서 카톡으로 걸면 나도 카톡으로 받지.
그치.
종목을 같이 쳐야 돼. 저쪽에서 카톡 쳤는데 내가 전화 치면 좀 애매해.
아, 그거 안 맞아. 장거리 연애는 너무 주당 같은데 소맥이라고 생각해.
소맥?
그러니까 이게 비율이 딱 맞아야 맛있는 거 알지?
장거리 연애는 CC다.
아, CC다.
아, CC다.
아, CC다.
아, 왜냐면 장거리 연애 절대 안 해. 막 이래놓고 또 해. 눈 떠보면 또 하고 있어. 아, 네?
CC 몇 번 하셨어요?
그건 모르겠어. 그건 CC 편을 봐주세요. 근데 아무튼. 그래서 CC다.